안녕하세요. 타로책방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타로코치 라라 언니입니다. 저는 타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다양한 인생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은 타로 카드를 통해서 질문 하나를 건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랑이란 무엇인가? 당신이 생각하는 사랑을 한 장의 카드로 말해주세요. 네 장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네 번째 카드. 마음속으로 숫자 하나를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자신만의 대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 당신이 생각하는 사랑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에게 사랑이란, 사랑은 행동하는 거야. 사랑은 무조건 몸으로 보여줘야지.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다소 무모하더라도 행동해. 계산하지 마. 앞날이 어떻게 될지 미리 예측하지 마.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저돌적이고 어찌 보면 무모한 사랑, 계산적이고 판단하지 않는 사랑을 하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에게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에게 있어서 사랑이란 감정의 소통입니다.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는 일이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네요. 상대방과 내가 마음이 통할 때 진정 사랑을 느끼는 거야. 사랑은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에이스 컵 카드는 극도의 행복을 느끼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사랑을 통해서 굉장한 행복과 만족감, 감정의 교류를 간절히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에게 있어서 사랑이란 과연 뭘까요?
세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은 사랑이란 단호한 결정이야. 선택의 주저함이 없는 것이야. 결단력이야. 사랑은 내가 단호한 태도로 결정 내리는 거지. 어떤 행동을 하기 이전에 이미 내 마음속에 굉장한 큰 결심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여왕 카드네요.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에게 있어서 사랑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번째 카드를 뽑으신 분에게는 다소 사랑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사랑은 죽음도 불사하는 것이다. 사랑은 내가 바로 죽는 일이다. 과거의 내가 사라지고 새로운 나로 태어나는 것이다. 사랑은 내 것을 고집하지 않는 일이야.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는 카드입니다. 저는 타로 카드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인생 질문을 건네고 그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자기 생각을 탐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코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